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정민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 여행을 떠날 거예요. 어디로 가느냐고요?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나라의 동쪽 맨 끝에 위치한 섬, 독도. 때문에 대한민국의 아침은 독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독도에 가려면 대개 울릉도를 거쳐서 가야 하는데요. 울릉도에서 독도까지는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오키섬과 독도의 거리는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 더구나 울릉도에서는 맑은 날 눈으로 독도를 볼 수 있지만 오키섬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실만으로도 독도는 한국 땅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독도는 동도와 서도 그리고 여든아홉 개의 바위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도에는 등대와 독도 경비대 건물이 있고 서도에는 주민 숙소와 지하수가 솟아나오는 물골이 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강한 해풍을 견뎌낼 수 있는 육십여 종의 식물이 자라고 있는데요. 도깨비 쇠고비, 갯까치 수염, 소리쟁이 등 그 이름도 재미있는 식물들입니다. 독도는 이동하는 새들의 피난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철새를 볼 수도 있는데요. 특히 바다제비, 슴새, 괭이갈매기는 법적으로 보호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반도와는 다른 특별한 자연 환경을 갖고 있는 독도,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하죠.
자, 어때요? 굉장히 멋있지 않았나요? 우리가 다녀온 곳은 우리의 영토, 독도입니다. 자, 우리 독도는 크게 동도와 서도를 비롯해서 무려 여든아홉 개의 바위섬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또한 이제 아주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는 자연의 보물창고, 보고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앞에서 보았던 영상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독도를 다녀와서 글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방학 때 나는 가족과 함께 독도를 다녀왔다. 우리 이 글을 읽으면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는 거 참 중요한데요. 사실은 뭐죠? 한 일, 본 일, 들은 일을 사실이라고 하고 생각이나 느낌을 나타낸 것을 의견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지난 방학 때 나는 가족과 함께 독도를 다녀왔다. 다녀왔다. 한 일을 나타낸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사실이라고 할 수 있겠죠. 평소에 독도에 관심이 많아 독도에 대한 책도 읽고 사진도 여러 장 찾아보는 일을 한 거죠. 역시 한 일이네요. 그렇다면 사실이죠. 그런데 마침 아버지께서 독도를 다녀오자고 하셨다. 이건 누가 하신 말씀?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인데 어떻게 쓴 거죠? 아버지께서 이런 말씀하신 것을 듣고 쓴 거죠. 아버지께서 그러자고 하셨다. 들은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들은 일도 역시 사실이에요. 그렇죠? 책이나 인터넷에서만 보던 독도를 직접 가보는 것이 좋겠다고 뭐 했다? 생각했다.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그래요. 의견이 나타나 있는 부분이에요. 자, 글 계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독도에 가서 다시, 아, 우리, 우리는 울릉도에 가서 다시 독도로 가는 배를 탔다. 그래요. 독도를 한 번에 못 가죠. 울릉도에 가서 다시 독도로 가는 배를 탔어요. 탔대요. 우리가 직접 탄 거니까 한 일이죠. 한 일이라면 역시 사실. 넓고 푸른 바다가 펼쳐졌다. 배 탄 지 한참을 지나 독도에 도착했다까지 또 역시 다 사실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넓고 푸른 바다가 펼쳐진 거는 본 거고요. 배에 탄 지 한참을 지나 독도에 도착한 거 한 일이잖아요. 이렇게 본 일과 한 일 모두 사실이죠. 배에서 내려 독도에 발을 내디는 순간 이상하게 가슴이 떨렸다, 가슴이 떨리는 느낌이 든 거죠. 이와 같은 느낌은 생각이 됩니다. 아, 이와 같은 느낌은 의견이 되죠. 느낌을 나타내는 부분이니까 의견. 수많은 괭이 갈매기가 우리를 반겨주었다. 괭이 갈매기가 되게 많아요. 그냥 독도에 갔더니 괭이가, 괭이 갈매기가 되게 많은 건데 보기에 그 괭이 갈매기들이 반겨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죠. 실제로 괭이 갈매기가 어서와 반겼는지 아니면 그냥 자기 집이어서 그냥 거기 있는 건지는 알 수 없는데 보기에, 그러니까 보기에 나를 반겨주는 듯한 느낌이 든 거예요. 따라서 이 부분도 의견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독도에는 괭이갈매기뿐만 아니라 슴새, 바다제비 같은 텃새도 산다고 한다. 또 맷도요, 물수리, 노랑지빠귀들은 독도를 휴식처로 삼아 철마다 머물다 간다고 한다. 뭐라고 한다. 누가 뭐라고 말씀하신 것을 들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 들은 거예요. 들은 것을 나타낼 때 보통 뭐라고 한다 라고 나타내죠. 따라서 이 두 개의 문장은 모두 들은 일. 들은 일은 사실에 해당이 되죠. 책에서만 보던 슴새나 바다제비를 직접 보니 신기하기만 했다. 어, 신기해 라는 생각을 한 거죠. 따라서 의견이 됩니다.
자, 이어서 보죠. 독도는 화산섬이라서 식물이 잘 자라기 힘든 곳이다. 이러한 자연 환경에서도 번행초, 괭이밥, 쇠비름 같은 풀이 어, 또 나왔어요. 잘 자란다고 한다. 잘 자란다고 한 얘기를 듣고 나타낸 것. 들은 일입니다. 들은 일은 사실과 의견 중에 그래요. 사실이에요. 독도에서 동해를 받아, 바라보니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든 거죠. 우리나라 동쪽 끝섬인 독도를 아끼고 독도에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느낌이나 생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의견이 됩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아름다운 생명력이 넘, 아름다운 생명력 넘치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이 아주 자랑스러웠다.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따라서 역시 의견이 되겠네요. 자, 독도를 다녀와서 읽어봤습니다. 사실과 의견 찾아봤는데요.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독도를 다녀와서에 나타난 사실과 의견. 지난 방학 때 나는 독도, 아, 가족과 함께 독도를 다녀왔다는 사실이에요. 왜? 한 일이니까. 왜 사실이 되는가? 그 근거는 한 일이라서. 우리는 독도에 가서 다시, 아, 우리는 울릉도에 가서, 왜 자꾸 독도라고 읽을까요? 울릉도죠. 울릉도에 가서 다시 독도로 가는 배를 탔다. 한 일이니까 사실. 독도에는 괭이 갈매기뿐만 아니라 슴새, 바다제비 같은 텃새도 산다고 한다. 들은 거죠. 들은 일도 사실에 해당이 됩니다. 독도에서 동해를 바라보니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았다. 느낌이에요. 느낌은 의견이죠. 아름답고 생명력 넘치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이 아주 자랑스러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의견입니다. 자, 독도를 다녀와서 함께 했어요. 사실과 의견으로 구분, 구분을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한 일, 들은 일, 본 일은 사실인 근거예요. 그리고 생각이나 느낌은 의견인 근거가 됩니다. 자, 주변을 한번 살펴보거나 아니면 내가 그동안에 뭐 말했던 거나 아니면 썼던 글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사실과 의견으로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지 연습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오겠습니다.